오늘 시간에는 진정한 코이노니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 새벽 예배를 통해서 요한 3서 강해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도 요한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요한 3서를 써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가이오에 대한 칭찬을 참 많이 했습니다. 사랑하는 가이오여, 사랑하는 자여 라고 하면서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참 사랑한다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합니다. 가이오는 정말 믿음이 좋은 분이셨습니다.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순회 전도자들이 동네에 들어오면 가이오가 그들을 영접해주고 또 자기 집을 오픈하고 또 먹을 것을 만들어주고 또 잘 곳을 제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가이오를 칭찬을 합니다. 그 소식을 사도 요한까지 듣게 된 거지요. 그리고 이제 요한 3서를 마치면서 가이오에게 쓸 내용이 너무나 많다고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렇겠죠. 자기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고 자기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먹과 붓으로 편지 써서 보내기에는 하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고 있죠? 내가 이제 직접 가서 너의 얼굴을 보고 대면해서 너와 말을 나누고 싶다. 기회가 있다면 하루빨리 속히 너를 만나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제 편지를 마치면서 이제 너에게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을 해주지요. 가이오는 본인에게 평강이 있는 삶을 살았고 그 평강을 흐르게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평강이 있게 해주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가이오는 무엇보다 관계를 참 잘 맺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이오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도와도 주었고 또 주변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찾아가고 만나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아껴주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를 하니까 먼저는 하나님께서 가이오에게 평강을 주시지요. 헬라어로는 에이레네, 히브리어로는 샬롬입니다. 이 샬롬은요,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알고 있는 모든 좋은 내용을 다 갖다 붙이면 됩니다. 그게 샬롬입니다. 근데 가이오의 삶에 하나님께서 평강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샬롬입니다. 그런데 만나는 사람마다 샬롬을 전해주고 그 가이오에게 임한 샬롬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주는 거예요. 축복의 유통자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또 사도 요한이 마지막 인사에서 여러 친구들이 너에게 문안을 한다, 이렇게 또 축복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너도 너희의 친구들이 있을 텐데 너의 친구들의 이름으로 나에게 또 문안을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서의 친구는 세상 친구의 개념이 아니겠지요. 그냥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 이런 의미가 아닐 겁니다. 영적인 동역자들이겠지요. 사도 요한은 사도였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어떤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장로님이셨지요. 특별히 에베소 교회를 목양하고 또 성도들 돌보고 있었던 장로님이셨습니다. 또 사도 요한은 에베소 교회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었던 여러 지역 교회를 함께 돌보고 있었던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교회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었던 많은 지역 교회에 많은 영적인 동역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사도 요한이 이제 그분들을 자기의 친구라고 이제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에게는요, 영적인 동역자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에베소 교회 본인이 섬기는 교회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었던 모든 지역 교회에 영적인 동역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분들을 다 친구의 관계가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친구들에게 가이오를 다 소개해 주었던 겁니다. 어느 교회에 가이오라고 하는 분이 계신다. 이 가이오라고 하는 분이 너무나 믿음이 좋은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다 말을 해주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이름을 들어서 지금 가이오를 축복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 사도 요한은요, 한 지역 교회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지금 사도 요한과 이 가이오의 관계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공교회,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이제 고백을 하잖아요. 나는 믿습니다라고 할 때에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공교회가 무슨 뜻일까요? Catholic Church입니다. 근데 이 캐톨릭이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카톨릭, 천주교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카톨릭이라고 하는 원래 의미가 뭐냐면 우주적인, 편만한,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요한이 이 가이오를 대할 때요, 그냥 한 개인 대 개인으로 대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공교회, 이 공교회는요, 가디나 장로교회는 가디나 장로교회 건물이 있지요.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서 지금 함께 만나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공교회는 뭐냐면요, 보이지 않는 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 우리 눈으로는 안 보여요. 예수님을 믿고 신앙을 고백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모임으로서의 교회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들보다 먼저 예수님을 믿고 죽어서 천국에 가 있는 그 성도들까지 다 포함하는 교회인 거예요. 지금 사도 요한은요, 이 가이오를 대하면서 믿음의 동역자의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그냥 한 지역교회 한 지역교회 그냥 서로 알고 지내는 이런 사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공교회 안에서의 믿음의 동역자의 관계로서, 그리고 그 관계를 친구라고 불러요. 얼마나 그 믿음의 동역의 관계가 아름다웠으면 그 친구라고 서로를 부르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로를 축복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관계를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코이노니아, 이 뜻이 뭐냐면 관계, 모임, 만남, 참여, 협동, 친밀함, 이런 뜻입니다. 목사님들께서 축도를 해주실 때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을 가지고 이제 축도를 해주시잖아요. 그때 성도님들에게 세 가지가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축도를 해주십니다. 그 세 가지가 뭘까요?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성령의 교통하심입니다. 그 교통이라고 하는 단어가 코이노니아입니다. 그러므로 코이노니아는 믿음의 교제의 핵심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의 교제의 핵심입니다. 세상에서의 교제는 주로 뭘 하는 교제일까요? 함께 먹고, 함께 좋은 시간 보내고, 함께 재미있는 거 보고, 또 함께 운동을 하고, 함께 여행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나랑 친한 사람들하고 아무튼 좋은 것을 함께 나누면서 기쁘고 행복한 교제를 나누는 게 세상에서의 교제이고 모임이고 만남입니다. 사실 이것도 너무 소중하죠. 일반적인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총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런 교제들을 나누면서 사람들과 어울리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교회 안에서 나눌 수 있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나눌 수 있는 코이노니아는 더 깊고 풍성합니다.
교회 안에 교제가 있고 만남이 있어야 되는데 성령 안에서의 코이노니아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 성령께서는 어떤 방법으로 그런 코이노니아를 이루게 하실까요? 예수님의 은혜를 나누게 하시는 방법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는 방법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세워질까요? 교회 안에서 물론 먹어야 돼요. 같이 좋은 것을 나누셔야 돼요. 또 성도님들끼리 같이 뭐 좋은 곳도 뭐 가셔야 됩니다. 또 운동도 같이 하시면 더 좋겠죠. 근데 그렇게 한다고 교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 안에는요, 코이노니아가 있으셔야 돼요. 성령 안에서의 교통. 그런데 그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은혜를 모여서 나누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모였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 나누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떻게 세워질까요? 교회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베드로가 고백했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교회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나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두세 사람이 모이면 그 모임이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니지요. 건물 안에 들어와서 왔다 갔다 한다고 교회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을 같이 하면서 성령의 교통하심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요, 친밀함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친밀함. 그 친밀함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냐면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육신을 가지고 달려 죽으시고 그 물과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부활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셨던 그 방법은요, 또 하나님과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려고 하셨던 그 방법은 육신을 가지고 하셨던 거예요. 육신을 가지고. 육신으로 사람이 되셨고 사람으로서 겪어야 될 모든 일들을 겪으셨고 또 십자가에서도 육신을 가지고 죽으셨던 거예요. 부활하실 때에도 육신의 몸으로 부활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이 코이노니아를 이룰 때에 얼굴과 얼굴을 서로 만나고 또 몸과 몸을 같이 한 공간에 만나게 하는 방식으로 이 코이노니아를 이뤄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에는 이제 인터넷이 많이 발달을 했죠. 또 온라인 미팅도 할 수 있고 이제는 온라인 예배도 마음껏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모이기에 힘쓰셔야 돼요. 만나기에 힘쓰셔야 됩니다. 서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고 또 그 말을 같이 나누면서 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것을 힘을 쓸 수 있으셔야 돼요. 그 만남을 통해 이루어지는, 성령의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는 그 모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교회의 중요성. 요즘 우리의 교회를 평가할 때 자꾸 교회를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하는 모습이 너무나 많지요. 교회가 건물이 얼마나 크냐, 교회가 헌금, 재정은 얼마나 많이 모이냐, 교회가 어떤 큰 일들을 하고 있느냐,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를 평가하는 기준이 전부 이런 세상적인 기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숫자, 물질의 눈에 보이는 것의 많고 적음의 여부, 이런 것을 가지고 자꾸 교회를 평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교회다움을 잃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교회에는 세상에 없는 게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지금 숫자, 돈, 크기 이런 것을 가지고 다 평가하고 있죠. 그런데 교회에는 세상의 기준으로 따질 수가 없는, 세상에서는 도저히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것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라고요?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교통하심인 거예요. 이 세 가지가 교회 안에서 코이노니아로 이루어지게 되면 정말 우리는 세상에서 절대 맛볼 수가 없는, 교회에서만 이룰 수가 있게 되는 진정한 믿는 성도의 모임으로서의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 또 교회의 모습을 보면요, 오늘 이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잘 안 이루어질 때도 참 많이 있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죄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laughs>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본성 자체가 죄인이기 때문에 이런 진정한 이 코이노니아를 교회에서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되겠는데 마음으로는 사랑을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자꾸 판단하게 되죠. 정죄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내 자신을 사랑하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요, 본능이에요. 본능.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 자신을 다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것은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우리는 본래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해의 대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 경험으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요, 이해가 안 돼요. 사람은 사랑의 대상일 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경험한 거예요. 사람은 사랑의 대상일 뿐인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내가 받을 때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즉, 부모님의 더 큰 사랑을 받아봐야 그 큰 사랑을 받은 자녀들이 바뀌면서 나중에 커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됐을 때 사랑하는 남편으로부터 사랑하는 아내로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더 큰 사랑을 받아봤을 때 그때 진정한 부부간의 사랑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 간의 사랑, 또 이 세상에서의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것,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되는 일입니다. 사랑 중에서 최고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그 큰 은혜로 부어주시는 사랑을 우리가 경험을 해봐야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 사랑을 깨달은 사람만이 교회 안에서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또 이 세상에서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안에 정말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성령 안에서의 코이노니아인 거예요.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뭘 하게 하신다고요? 은혜를 나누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 그 은혜를 나누게 하시는 거예요. 나의 구원받은 그 고백을 나누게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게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입니다. 그게 있어야 교회인 거예요. 교회 안에 그게 없으면 그냥 세상 모임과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 교회 안에서 우리가 모이고 만나게 됐을 때 인격과 인격이 만납니다.
여러분, 이게 참 은혜로운 표현 아닙니까? 얼굴과 얼굴 그냥 보는 것도 아니고 말과 말 나누는 것도 아니고요, 인격과 인격이 만나는 거예요. 그 인격과 인격이 만나면서 성령 안에서 교제를 느끼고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같이 서로 해주니 정말 그 교회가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세우시길 원하시는 교회가 되어갈 수가 있겠지요. 이런 교회를 만들어 가시고 섬겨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만 잘 되면 안 돼요. 우리 교회만 잘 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른 우리 교회 옆에 있는 교회는 잘 되고 또 어떤 한 교회는 잘 안 된다. 그건 하나님의 편에서 봤을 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모든 교회가 잘 돼야 됩니다. 공교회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정말 믿음의 교제를 나눌 때 그런 하나님 나라 관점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는 그런 꿈과 비전과 소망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섬겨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